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시즌17 시즌 여정 공지가 떴죠? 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 제가 이제 업로드 해드린 영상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정 관련된 내용이 주르르 떴고, 그다음 패치 관련된 영상도 주르르 떴어요. 예. 여기 상황에 비춰봤을 때에 이제 제가 생각하는 17 시즌 베스트 캐릭터에 대해서 논의해 보도록 합시다. 17 시즌은 악몽 테마 시즌입니다. 악몽. 말 그대로 으뜸의연 반지를 끼지 않아도 으뜸의연 반지 혜택을 보는 시즌인데, 고대 아이템을 착용할 때마다, 그러니까 고대하고 원시가 해당이 되겠죠. 한 부위당 750%, 총 13부위가 혜택을 볼 수 있는데, 그 세팅에 개꼴 보는 캐릭터가 강령술사입니다. 악몽 강령술사. 그러니까 기존 라트마 소환술사, 라트마 파티로 개꿀을 봤는데, 라트마 세트 자체가 소환수 마리당 1000%, 최대 4000% 했단 말이에요. 악몽은 총 13부위여서 9450%인가요? 개꿀을 볼 수 있는 딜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16시즌이 이제 내일 일요일날 끝나는데, 16시즌에도 할 수 있는 랭커분들은 라트마 악몽 파티로 해가지고 그 나이루지하고 원소 반지를 제외했는데도 불구하고 라트마 세트보다도 좀 더 딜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랭커분들은 그 악몽 파티로 해가지고 라트마로 소환술사로, 악몽 소환술사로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는 완전한 그 테마, 악몽 테마 시즌이어가지고 13부위의 버퍼도 받지만은 원소나 또 다른 그 나이루지 또는 요르단 여러가지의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악몽 소환술사 또는 그 악몽 시체창 개꿀 볼 수 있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강령술사가 거의 1tier고요. 근데 법사 같은 경우에는 뭐 꾸준한 딜량이어가지고 똑같이 개꿀을 보는 거고요. 일단 법사는 배제를 할게요. 예. 법사는 거의 뭐 파티펄에서는 최강자이기 때문에 17시즌에도 변함없이 마인 자리를 굳건히 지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조금 변화가 있는 게 이제 그 4인 파티에서는, 스피드 파티에서는 어차피 이제 악몽 소환이 최고 인기를 누릴 것이고, 4인 파티에선 좀 약간의 변화가 있다면은 그 시체창이에요. 시체창. 악몽 시체창. 기존 16시즌에는 투검이 거의 120에서 140 정복자에 비례는 하겠지만 145단까지도 이제 투검이 수화를 하긴 했는데, 이제는 보편적인 이런 단수들은 이제 악몽 시체창이 요르단이나 원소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16시즌과는 이제 달리 딜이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17시즌에는 악몽 시체창이 저단 단수에서도 투검보다는 더 빠르게 컷을 할 수 있다. 또 이렇게 말할 수 있네요. 그래서 강령술사를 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하시고, 그다음에 강령술사를 안 해보셨던 분들은 추천을 해드립니다. 강령술사 캐릭터. 그래서 강령술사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 거 유튜브 영상에 1교시, 2교시, 3교시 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악몽 관련된 영상도 있으니까 잘 보고 참고하시고, 방송 시간 외에 찾아오셔서 그 나머지 것은 질문하시면서 천천히 연습하시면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티가 주로 이어지는, 이번에 파티가 그 패치가 된 그 캐릭터가 최종적으로 지금 그 테스트 서버 1차, 2차가 열려가지고 정리가 안 된 패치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요번에 이제 확정적으로 그 패치 내용이 이제 정확하게 떠가지고 그 본 게 피해 회오리, 피해 칼날 있죠. 피해 칼날이 기존에 100%였단 말이에요. 그 테스트 서버에서는 200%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200%를 가지고 테스팅을 해보니까 뭔가가 조금은 아쉬운 듯한, 100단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정복자 뭐 700에서 한 1200 그 사이의 기준을 봤을 때 뭔가가 조금 100단 기준에서 조금 아쉬웠어요. 뭔가가. 그래서 잡몹들은 빨리빨리 케어를 할 수 있어서 좀 괜찮았었는데, 다른 캐릭터하고 견제해 봤을 때 네임드 컷이 조금 더 아쉬웠어요. 그래서 야, 이게 좀 버퍼가 조금 필요할 것 같은데, 이 PA 칼날이 200이 아니고 따블이 돼서 한 200% 정도 더 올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양손무기 계열들이 라이루지 독댐이나 그 레일레나나 그 다음에 그 또 있는데, 그 양손 아마 이런 캐릭터 무기들이 조금 400에서 거의 500%거든요. 근데 PA 칼날도 양손인데 워낙 버프가 워낙 낮아가지고 좀 상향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운 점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요번에 패치가 확정적으로 되었어요. 400%로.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패치가 확정적으로 돼서 이제 본수업의 시즌 전날에 본수업에는 시작이 되는데, 그때에 테스팅을 확실하게 해서 확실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단수에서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으나, 아마도 라트마팟보다는 크게 시너지는 나오진 않을 거예요. 다만 또 신규 새로운 또 빌드가 탄생을 했기 때문에 일기운이나 중저단 면에서 조금 더 또 다른 역병이나 라트마 또는 이나리우스, 또 이나리우스도 이번에 상향이 되어서 10,000%죠? 3750%에서 10,000%로 상향이 됐기 때문에 피해 회오리나 아니면 그 시체 폭발로 이루어지는 여러가지 이런 빌드들이 구성이 강령술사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1tier로 뽑았고, 그 다음에 티어가 악사, 그 다음에 성전사, 그 다음에 부두예요. 이 캐릭터들은 좀 파티에는 좀 상관없이 1인 캐릭터, 1인 면에서 악사는 우자니 공습으로 제약의 그 화살통을 이용해서 화피로 개꿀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될 수도 있고요. 투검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투검은 이제 그 냉기로 해가지고 관통을 이용한 빠른 공속을 이용한 그런 좀 광피도 있지만은 그런 컷으로 하는 캐릭터인데, 우자니하고 그 제약의 그 화살통이 업그레이드가 버프가 상향이 되면서 이 광피들과 그다음에 빠른 딜량과 연발 사격이 가능하기, 다라라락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광피와 딜 이런 그 몹을 모아주는 그 요한의 정수나 여러가지 이런 또 보조 속성의 캐릭터들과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대균열 단수에서 많은 몹을 끌어다가 한 번에 일망타진할 수 있는 조합이 되기 때문에 1인 면에서 조금 더 높은 단수를 측정할 수 있는 캐릭터가 될 수 있는 이번 시즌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악사 캐릭터 중에서 악몽으로 세팅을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아칼부가 좀 있긴 한데 좀 딜량이 좀 많이 안 나와서 조금 문제가 조금 심각했는데 이게 됩니다. 우자니 공습 제약에서 화피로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요게 악몽이 돼요. 그래서 조금 개꿀을 볼 수 있는 시즌이고, 그 다음에 독침부두, 예, 독침부두도 마찬가지로 독침에 관련된 그 버프가 상향이 됨으로써 또 1인 캐릭터 면에서 그 부두술사가 조금 암울한 게 악몽 혼공이나 악몽 불박지나 여러가지 이런 걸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딜량이나 기동성이나 이런 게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에 견제해봤을 때 이런 게 많이 부족을 해요. 그래서 따라가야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비교를 해봤는데. 근데 이번에 또 상향이 되면서 독침부두가 또 1인 면에서 또 추가적으로 비치부두 플러스 독침부두가 1인으로 많이 17시즌에 인기 놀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부두술사 비치를 많이 좋아해서 항상 그 랭킹권 자리에 항상 올려놓기도 하는데, 17시즌에 여력이 되면 독치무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전사예요. 성전사가 이제 그 축방 성전사 있죠? 그래서 테스트 서버에서 이제 1차, 2차로 나눠지면서 약간의 너프가 있었긴 했는데도 불구하고 1차 때 만약에 개인 기록 갱신을 130을 달성을 했다면 너프가 약간 70% 정도 떨어지면서 한 3단계? 3단계 정도는 조금 다운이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딜량을 뽑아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던 걸로 측정이 됐기 때문에 성전사를 즐겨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가적으로 또 규탄이나 가시나 포격 여러가지 또 축방이 또 추가가 됨으로써 또 성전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캐릭터를 한 가지를 더 할 수 있다는 게 좀 더 이득이겠죠. 성전사도 2tier로 뽑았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캐릭터들은 뭐 거의 비슷비슷해요. 16시즌하고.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너무나 안 좋다, 이렇다 저렇다 그런 내용보다는 꾸준합니다. 야만도 꾸준하고, 그 다음에 호명 안 한 캐릭터 뭐가 있죠? 수도사 호명 안 했네요. 수도사도 꾸준하고, 수도하고 야만 캐릭터들은 그냥 서포터에게 제 역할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수도 같은 경우는 요번에 인나 종수도로 개꿀을 빨았는데 다음 시즌에 악몽 종수도 하면 되겠죠? 그죠? 악몽 종수도를 해가 인나가 10마리였잖아. 750%. 네, 악몽으로 하면은 총 13부이기 때문에 더 개꿀이고, 그 다음에 원소나 요르단이나 여러가지 이런 또 혜택을 또 꾸준히 볼 수 있어서 요번 시즌보다는 더 단수가 더 깨질 거라고 봅니다. 1500에서 한 2000레벨 정복자 기준을 해 봤을 때 이번 현 시즌 120단에서 125단 요 사이를 깼는데 아마도 130까지 치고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요. 파티풀 면에서도 아마도 100단에서 100단 그 구간에서는 투검이나 블레, 비치, 수도 여러가지 그다음 구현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아마 추가적으로 다양하게 16시즌처럼 추가적인 그 16시즌에는 투검 블레 조합하고 블레 비치도 괜찮고 뭐 투검 비치 그 여러가지 세 개의 캐릭터가 추가적으로 나트마 파티에 플러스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17 시즌에는 악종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고, 그 다음에 그 우자니 공습 있죠? 우자니 공습도 운수가 들어가 버리면 몸만 모아주면 빠른 또 컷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고, 축방 같은 경우는 좀 기동성이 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찬토도 법사도 대개는 그 테스트 서버 때는 뭐 첫 번째 1차 때는 굉장히 좋았는데 2차 때 조금 너프를 먹으면서 공속에 비례를 했는데 이거를 이제 본체의 공속에 대해 조금 해놨어요. 그래서 버프에 대한 그 공속에 비례하는 거 외에 일반적인 그 캐릭터에 대한 자체의 공속에 비례해서 그 충격파 데미지를 충격파 그 공속을 측정을 해놔가지고 조금은 너프가 된 거죠. 그래서 1인으로서는 그나마 괜찮은데 파티플로는 요거 조금 더 테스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테스트 1차 때는 그 중첩 마인 중첩당 공속에 비례해서 풀 공속이 금방 이루어졌는데 이게 조금 1차 때는 방방방방방 이렇게 이 정도로 터졌거든요. 방방방방 터져가지고 파티 때도 개꿀이었어요. 테스팅을 했을 때는. 근데 이 공속으로 이제 바뀌면서 본체 공속으로 바뀌면서 조금 이제 파티 그 스피드 파티 구간에서는 조금 적신호가 나왔는데, 요거는 좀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17시즌에는 스피드 단수 구간에 좀 다양한 캐릭터가 좀 더 16시즌보다는 추가적으로 개편이 돼서 조금 두루두루두루 두루뭉실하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실 때, 파티를 하실 때 조금 더 공간이 좀 넓어졌다. 기존에는 조금의 역량이 이것만 딱 해서 캐릭터만 딱 그것만 집요하게 그 캐릭터만 할 줄 알아서 그 캐릭터에 대한 공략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인 취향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이런 캐릭터들을 다양하게 함으로써 파티가 조금 더 폭 넓어져서 조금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거의 설프 유저분들도 우리 커뮤니티나 아니면 시즌 관련된 그런 커뮤니티나 아니면 사이트나 파티나 여러 가지를 또 하셔서 조금 파티나 여러 가지를 좀 경험해 보시고요. 그렇게 17시즌 좀 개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1인 캐릭터 기록갱신을 하는 그 여러 가지 전체적인 이런 밸런스들은 아주 좋아 보여요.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강령도 전체적으로 좋고 수도, 법사, 부두, 야만, 성전 뭐 이런 말할 것 없이 1인으로 봤을 때는 거의 두루두루 두루뭉실하게 견줘봐서 아주 좋아요. 피그여서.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베스트는 이 17시즌 관련된 거는 스피드팟 구간에서는 라트마 악몽 소환술사, 아 라트마랜다 악몽 강령술사 최고 1tier로 보아지고요. 그 다음에 두루뭉실하게 전체적인 캐릭터들이 2tier, 3tier 할 거 없이 두루뭉실하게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4인 파티는 꾸준하게 악몽 마인으로 될 것 같고, 좀 대균열이 조금 150에서 좀 깨졌으면 좀 좋았는데, 이게 조금 안습입니다. 그래서 17시즌도 마인벼락으로 하지만은 조금의 그 150단을 도달할 수 있는 이제 그 캐릭터가 2000 조금 중후반 내려가면 이제 140단을 다 이제 클리어가 가능해지고 150단 육박을 할 텐데, 조금 무언가가 16시즌보다는 대균열이 더 열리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조금 멈춰 있었어요. 좀 미흡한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 악몽 테마 시즌을 좀 즐기면 될 것 같고요. 18시즌, 19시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해봅시다. 이게 무언가에 좀 최적화 서버가 좀 스킬이나 다양하게 이게 좀 최적화가 돼야지 렉 발생이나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좀 안 돼야 그 높은 단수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조금 안정화, 요번 그 17시즌도 최적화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커뮤니티나 스킬 구현 이런 거를 많이 작업을 많이 했는데 조금 미흡한 게 조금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18시즌, 19시즌을 기대해 보고요. 이번 시즌은 이렇게 파티풀에 관련된 스피드팟 관련된 여러 가지 1인 관련된 요거에 좀 악몽 테마에 좀 중점을 둬서 여러 가지 재미성을 극대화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파티 여러 가지 우리 커뮤니티 많이 열려 있죠. 아프리카 전설 패밀리 Shift O 누르셔서 우측 아래 커뮤니티 검색 전설 패밀리 하시면 됩니다. 검색하시면 전설 패밀리 검색하시면 인원이 많은 곳이에요. 인원이 많은 곳 6,000 거의 6,500 되는데 인원이 많은 곳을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그 파티 또 하실 분들은 디스코드 유튜브는 김설환 샵 6217 영상 밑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주소. 친추하시면 제가 채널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